이 유튜브판에서는 가장 인지도도 좋은 버번, 가격도 좋고 인지도도 좋은 버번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, 이거 말아 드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근데 저는 뭐 neat로 때리든 어느 스타일이든 사실 상관은 안 하지만 요 와일드 터키 자체가 가지고 있는 맛이 상당히 캐릭터성이 있고 개성이 강한 편이라고 생각해서 맛도 강하고요.
제가 정말 버번 위스키 정말 좋아하는데, 예, 정말
정말요? 정말을 몇 번 하시는 거예요? 오케이, 한번 타보겠습니다.
터키는 제가 코크를 말아본 적이 없어요.
정말요?
네, 정말이다.
이게 방송을 순수하게 안 하시는 것 같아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코크를 마셔본 적이 없어요.
아니, 아까 전에는 뭐,
neat로도 훌륭하기 때문에.
이 술은 사실 너무 유명해요. 그래서 저희가 이 설명을 안 합니다. 이거 정말 수도 없이 설명해서 다른 분들이 하신 걸 충분히 정보가 다 있으니까요.
좀 난폭하게 말아주세요.
난폭하게?
네.
콜라를 어떻게 난폭하게 말죠?
아, 와일드하게.
뭐 탄산을 좀 부셔달라는 말씀이신 건가요?
아, 부셔주세요. 예, 괜찮습니다.
뭐 이거
터키가 이겨낼 거야.
난폭하게.
예.
오케이. 한번 마지막으로 요거 찰리가 좋아하는데 이렇게 약간 믹스커피 스타일이라고 해서 요 꼬다리 이거 넣은 걸로 말아주는 스타일이거든요. 요거 사실 뭐 요런 맛으로 먹어야죠.
네.
이 하이볼 집에서 마시는데 뭐 언제 또 뭐 이걸 가져와가지고 지거를 쓰고 뭐를.
그런 술 아니에요, 버번은.
오케이.
미국 버번 리버티.
네, 네, 잡숴보십시오. 근데 요거는 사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맛이어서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약간 찰리의 홍보대사 하시겠다고 하는데 이거 광고 받아야겠는데 이거?
터키.
정말요?
예.
최고? 사이코?
아, 지금 바로 드셔보세요.
사이코? 그거 누가 탔는지 좀 생각을 해보십시오.
선생님께서.
오케이.
<laughs>
사이코. 아, 일본말 안 하겠습니다. 여기 일본에 정통하신 분이라 제가 앞에서 하기가 조금.
우리 지하에 있는 순국 선열들을 생각해야 돼요. 일본어 좀. <laughs> 아니, 왜냐면 6월달 아닙니까 아직. 예? 6월 초에 현충일이 있었는데 어디서 그 지하에 있는 <laughs> 순국 선열분들이 화냅니다.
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
예.
저는 찬미주의자만 하겠습니다.
예, 그런 말은 이제 심하이.
버번 좋아하니까 찬미주의자까지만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죄송합니다.
혼모노.
아, 어머, 아, 이거 빨리 드셔보세요.
혼모노 부르봉.
예. 어머나.
오케이.
예. 칠면조가 또 해냈다.
여기 어딥니까 지금?
여기는 <laughs> 마포구.
Fucking Kentucky.
아,
<laughs> 아, 켄터키야. 돌았어, 돌았어. 이 맛을 제가. 아니, 근데 이게 가격이 문제가 아니네요. 그냥 붙어요, 그냥. 베스트 파트너.
진지하게 생각을 해봤는데 프루프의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.
너무 잘 붙어. 아, 그쵸. 그것도 있는데 요거는 약간 좀 orthodox 하면서 오모시로이한, 죄송합니다.
조금 약간 독특한 그 뉘앙스가 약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그게 없어.
네.
그냥 네가 원하는 거 fucking what do you want.
버번콕이 버번과 콜라의 조합이잖아요.
근데 얘
얘는 콜라를 쥐어패가지고 야, 이 새끼야 너 따라와, 요런 버번콕인데, 이 터키 요 친구는 야, 너 할 수 있어, 콜라도 야, 너 나한테 붙어 해서 같이 이제, 예, 그런 버번콕이었어요.
약간 군계 일학 같은 느낌이에요. 투게더. 아, 동반상승. 시너지. 오, 진짜 맛있어요.
예.
근데 이게 여러분이 공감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맛있습니다. 한 입만 더.
아, 드세요. 네.
네, 제가 좀 앞에를 못 달려가지고.
네.
어우, 아, 근데 이게 아우를 몇 번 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잘 붙어요. 둘이 정말 예?
그냥 끝내버려도 됩니까? 끝내버려도 됩니까?
잠시만요. 씨마이 해주십시오. <laughs> 이 목젖을 때리는 요거. 아, 남자다.
아, すごく美味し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
아, 근데 너무 맛있어요.
아, 진짜 맛있어요.
네.
와, 아니, 보시는 분들이 우리가 이런 느낌들을 전달해 드렸을 때, 얼마나 맛있길래 저래? 라는 느낌만 들면 우리는 성공인 것 같아요. 뭐 정보 전달? 아, 그거 하실 분들 많아요.
아, 죄송합니다. 이 친구.
아, 근데 노크리 선생님은 자기 색깔이 너무 강한 거예요.
네.
그 오히려 비싼 값을 못하게 되는 거죠.
네.
그냥 neat로 때렸을 때 더 좋은 거고.
콜라를 우리가 차를 마시는 것처럼 마시진 않잖아요.
네. 아, 그렇죠. 하진 않죠.
그 어떤 느낌적인 것도 포함했을 때는, 예.
꿀꺽꿀꺽의 정말 베스트.
예.
네. 아, 감동이.
아, 이 친구 와일드하네요.
아까 와일드 터키 좋아한다고 하시더니 정말 찐빼이네요. 찐또배기.
이러면은 뒷주자가 상당히 좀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부담될 텐데 기대가 됩니다. 기대가 됩니다.
이거 꺼내야겠는데, 이거
아,
이분이 사랑하는 one pick 가격과 상관없이 이 술을 정말 좋아하시잖아요.
저는 무슨 느낌이냐면은 얘만 샴페인이고 여기는 그냥 스파클링 와인 그런 느낌으로, 얘만 버번이고, 예, 얘만 버번이고 얘네는 그냥 콘 위스키.
네. 호호. 호호. 나에게 있어서 버번은 포로지스 싱글 배럴과 그러니까 뭐 서태지와 아이들 뭐 이런 느낌.
네, 그렇죠. 네. 아, 왜냐면은 서태지 또 팬들이 많기 때문에.
그렇지, 그렇지.
예.
아, 그래도 이제 몇 년이 지났는데.
아, 이게, 잠깐만. 정현철. 완전히 그냥 독보적이에요. 제 마음속에는
아, 근데 이게 이제 마음속 number one.
넘버원.
Number one.
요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버번에 빠져들었습니다.
맞아, 맞아요.
네.
그런 소리라고 제가 들었습니다. 그래서
간략히 얘 neat 감상은 캐러멜로, 굉장히 찐덕한 캐러멜로, 예, 타면서 제가 예를 들면 뭐 호랑이, 사자, 이 맹수들의 발톱을 할머니가 진하게 만든 캐러멜로 이 발톱을 만들어, 캐러멜로 만든
네네. 네, 제가 타면서 듣겠습니다. 네, 좀 들고 얘기해 주세요. 들고. 네. 아, 주세요. 오늘은 마방콕 타임이기 때문에. 오케이, 나 그냥 탈 거야.
네, 말아주세요.
요것도 그냥 남자답게.
요렇게 새거 하나 또 ください. 저희 콜라 안 아끼겠습니다.
はいどうぞ. 아, 이거
집게로 시원하게 한번 들었다 놨다. <laughs> 이미 막 탄산 기포가 올라오는 게 제가 찍어드릴게요.
어허. 어허.
얘는 좀 미쳤는데? 왜 이렇게 올라오지?
콜라의 영향이 아닐까요?
아니, 근데 유독 타이트하게 찍었을 때 막, 어우, 어마어마한데? 오케이. 다 드시면 안 되는데.
역시는 역시.
역시는 역시.
네.
사실 이게 체급차라는 게 있는데 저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두 개가 좀 결이 달라요.
네, 다릅니다, 확실히.
근데 제가 느끼기엔 결이 다른 거지 요 둘은 사실은 그냥 취향차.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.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찰리 씨랑 위마고치 촬영을 했을 때도 찰리 씨가 이 위스키를 두고서 되게 맛있는 위스키다라고 했는데 그 표현 중에서 부드럽다는 표현이 있었거든요. 근데 버번콕으로 말할 때도 그 부드러움이 다 살아있고 강렬한 맛이 아니라 감싸주는, 네, 감싸주는데 정말 진한 맛. 아까 말씀한 캐러멜이나 이런 것들이 콜라랑 같이 붙어서
코카콜라가 얼마나 대단한.
이 깜작물은 못 이겨.
<laughs> 아.
아, 근데 진짜 훌륭해요. 근데 사실 이런 거를 타서 마시면 다른 분들이 뭐라고 보통 얘기하시냐면 이게 재능 낭비 아니냐. 버번을 너무 비싼 거로 타면.
저는 그렇게 봐요. 근데 뭐 버번콕도 그렇지만은 비싼 술을 약간 낭비할 때?
네. 네네. 오는 희열?
예, 어떤 그런 배덕감?
널 망가뜨리겠어.
널 오늘 콜라로 조질 거야, 너 이 새끼 하면서 콜라를 빨짝 못하죠.
음흠. 근데 우리 청담 가서는 그렇게 못 하잖아요.
절대 못하죠. 한 방울 한 방울이 소중하죠.
우리끼리 이제 남대문에서 사장님 1리터 하나 해가지고 가져와가지고 이제 낭낭하게 먹는 거지.
예. 아, 그런 건 좋아하죠.
청담동 가가지고 마스터 와일드터키 더블로 버번콕 한 잔 못 하잖아요, 우리.
아, 그러면 못합니다. 더블로 말아요? 못해요.
여기서 이제 또 순위를 한번 마지막으로 매기는 시간 한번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네네, 여기서 이제 한번 재조정을 한번 해보시죠.
순위를 매긴다면은
제가 요거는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잘 보틀이 보이도록. 근데 정말 저는 뭐 다른 얘기는 안 하겠지만 이 두 개가 투탑이라는 거는 저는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투탑이에요. 뭐 누가 1등이다 이런 것보다는 저는 투탑 우선.
바로 가나요?
네, 한번 설정을 해주시죠.
요게 단연 독보적입니다. 101 치고 나가죠.
네네. 독보적 원탑.
독보적.
오케이.
왜냐면은 이제 복싱에서도 pound for pound라고 헤비급이 뭐 미들급이랑 만약에 같은 체급이라면 둘 중에 누가 더 셀까 같은 게 있어요. 근데 아까 체급 차이가 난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같은 체급인데 니트가 아니라 버번콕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요런 거다.
그래도 다 이긴다. 네네.
마음이 너무 아프지만은 이 친구가 이 친구를 예.
그렇죠. 가격적인 차이도 너무 크기 때문에 사실 퍼포먼스적으로는 둘이 비슷했다고 보아요, 저는.
예. 네.
낼 수 있는 퍼포먼스는. 그럼 2등은
2등은 뭐 그쵸, 말할 게 없죠.
포 로지스 요렇게 두 번째 라인으로 들어갔고요.
요렇게 가고, 네.
3등은
공동 수상을 전 주고 싶네요.
그래도 돼요.
예, 요렇게.
맞아요.
요렇게인데 그래도 약간 요렇게.
만약에 이제 좀 둘이 굳이 갈라야 된다면 요게 3등, 4등. 하지만 거의 공동 3등.
그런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저는 근데 또 술을 좋아하고 술을 한번 마시면 많이 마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콜라에 잘 붙는 거보다는 그래도 버번 주장을 할 수 있는 친구가, 예, 약간 요렇게.
네네네. 네네. 자기 주장이 강한 친구. 그러면 이제 마지막이 이제 메이커스 마크.
근데 사실 큰 격차는 없어요.
근데 저도 사실 예상을 했어요, 이거는.
큰 격차는 없어요.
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메이커스 마크는 약간 녹은 상태에서도 약간 물리는 느낌? 약간 너무 달큰한 느낌이 좀 있어서 좀 절제된 맛이 필요하지 않을까.
네. 얘가 CS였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.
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45mm가 아니고 30mm 정도만 줄였어도 밸런스가 맞아 들어갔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45mm를 때렸을 때 얘는 좀 too much란 느낌이 들었어요.
네. 네.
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투탑, 우선순위가 아닌 그냥 투탑이고요, 저는.
저는 요렇습니다.
근데 나머지는 사실 이야기할 필요 없이 저는 이 두 가지 중에서 굳이 고르려고 한다면 가격적인 면이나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 버팔로 트레이스가 좀 더 우위에 있다 보고, 왜냐면 우리가 가격을 생각 안 할 수는 없어요.
오.
네네.
아, 그런 것까지.
네네. 그렇게 하면은 이거 조금 빠지고 메이커스 마크는 명성에 비해서 너무 약간 질리는 맛이었다. 그래서 약간 요 정도의 순위가 될 것 같아요.
동의합니다.
네. 오늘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인데,
한 잔만 더 말아보면 안 될까요?
아닙니다. 끝나고 드시죠. 오늘 저희가 진짜 이만큼 6병을 말아서 마셨는데 솔직히 말하면 다 좋아요. 다 좋은데 그냥 드셔보시면서 본인이 원하는 비율도 정하시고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도 정하셔서 버번콕 그냥 즐기세요. 지금 시즌이 즐기기 최고 좋은 시즌이에요. 저희가 오늘 이렇게 다 마시고 난 뒤에 느낀 건, 투탑. 항상 말씀드리지만 위스키를 어떤 방식으로 즐기든 그건 상관없습니다. 그거 얘기하면 꼰대예요.
그렇죠. 예.
그냥 위스키를 맛있게 즐기시기를 저희는 항상 바라고 있으니까요. 맛있게 드시고 다음 또 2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! 왜 같이 치세요?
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나만 치면 되는데. 저희 시그니처인데. 끝! 쿠키! 무엇 하나가 엄청 뛰어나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
정말로 근데 네, 아, 죄송합니다. 말씀.
제가 이 프로그램 왕주인데 좀 리스펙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이게 아무리 나이 차이가 나더라도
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잘라먹은 것 같아요. 예.
좀 조금.
아, ごめんなさい.